그래서 저는 열심히 먹으면 되는 거죠. Coming soon. <laughs>
이것이 평양냉면.
아름다워.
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부족한데?
사업을 한 것은
<laughs> 저스트 고기의 향. 조남호 코치님의 일상이 좀 궁금하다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평양냉면을 길에 예, 예, 우리가 좋아하는 평양냉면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아. 어, 평양냉면, 오, 예. 알겠습니다. 가서 그래서 저는 열심히 먹으면 되는 거죠?
네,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편하게 평소처럼.
먹는 것도 찍어야 돼, 이제.
그럼요. <laughs> 먹방 하셔야지. 이제 유튜버 다 되셨잖아요.
아,
<laughs>
난 먹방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방은 뭐 엄청 많이 먹거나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맛있게 먹으면 되죠.
나는 되게 맛없게 먹을 텐데.
제가 맛있게 먹을게요.
저는 이게 생긴 거랑 다르게 의외로 먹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흥을 위한 그 음식과 그냥 평소에 영양분 섭취를 위한 음식이 있는데, 영양분 섭취를 위한 음식은 굉장히 굉장히 귀찮아해요, 저는.
음. 음. 진짜 그냥 생존을 위해서 운동하고 단백질 뭐 이런 것들.
네, 저는 그래서 그죠? 그 에스에프 소설에 나오는 캡슐 하나만 먹으면 밥 안 먹어도 된다. 그거 나오면 아마 제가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살걸요. 보통 고기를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고기를 좋아하죠. 고기 구워 먹고 보통 물냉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근데 그 냉면은 진짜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 평양냉면을 먹고 나서 아, 이 완전 다른 음식이구나.
고기 좋아하시는 분인데 냉면을 먹는다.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여기 비밀이 있죠.
음, 그쵸.
왜 평양냉면은 면 음식인데 자꾸 고기 얘기를 하는 걸까? 그 비밀은 coming soon. <laughs>
끝까지.
아유, 자연스럽게 찍으려 했는데 자연스럽게가 안 되네. 어, 맛있네요.
<laughs> 유튜버 다 되셨네.
저는 계란을 먼저 빼놓고 먹어요. 계란이 이 순수한 국물의 맛을 변하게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일단 국물을 먼저 먹습니다. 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대고 있는데 어떻게 자연스럽게 먹습니까?
너무 연기하시는 것 같은데.
여하튼 저는 달걀을 빼고 국물을 먼저 먹고 그 다음 면을 먹습니다. 저는 참고로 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 유일하게 먹는 게 알리오 올리오, 그 다음 이 메밀면. 이 메밀면은 집마다 다 비율이 달라요.
음.
어떤 집은 메밀 백 퍼센트로 만드는 곳도 있고,
저도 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라면을 좋아. <laughs> 너무 다 좋아하는 건가요, 그러면?
좀 다 좋아하는 겁니다. 아까 나온 얘기 비밀. 평양냉면 알고 보면 고기 음식이다. 그게 여기 요 고기 몇 점이 들어가서가 아니에요.
그쵸.
그게 아니라 이 국물이 사실은 엄청난 고기를 많이 넣어서 만든 육수예요.
맞습니다.
평양냉면집인데 이게 없잖아요. 그 집은 뭐냐면 고기로 실제로 국물 안 내는 거야. 소고기, 돼지고기, 심지어 어떤 데는 닭고기까지 막 섞어가지고.
음.
그래서 고기 좋아하는 석코치님도 이것은 고기다.
맞습니다.
먹었어요. 근데 어, 뭐지? 계속 이 국물이 뭔가 제 입맛에 딱 맞는 게 자꾸 들어가더라고요.
음.
집에서 공부를 해봤죠. 근데 이게 알고 보니 고기 육수에 동치미 국물 이런 것들을 섞어서 육수를 만드는 거다.
음.
한 끼 식사치고는 가격대가 좀 비싸죠. 근데 사실 제가 가격 되게 많이 따지잖아요.
맞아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아, 직접, 와, 대단하시다.
<laughs> 직접?
뭔가를 이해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직접 해보는 거죠.
네, 해보는, 그러니까 마트 가가지고 소고기 사고 무슨 고기 사고 그래서 만드는데 기본 이만 원이 넘게 들어요.
대단하시다. 음.
시간도 많이 들고 하루 안에 못 먹어요.
음.
<laughs> 그 과정을 알고 나니까 아, 이게 비싼 음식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평양냉면에 빠지게 됐습니다.
이게 되게 쉬운 음식 같아 보이잖아요.
네.
앞에서 보면 너무 심플한데 뒤에 엄청난 공정이 들어가요.
음.
만들기 진짜 힘든 거예요. 고기를 얼마나 어떻게 삶아야 되냐에 따라서 육향이 너무 진해도 안 되고 너무 안 나도 안 되고, 그다음 이 메밀도 매일매일의 온도 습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삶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뒤에서는 정말 엄청난 전문가가 엄청난 공력을 들여서 섬세하게 만드는데 나온 거 보면 툭!
음.
그 모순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거든요. 뒷단에서는 엄청난 노력이 있는데 앞단에서는 심플한 거.
음.
예를 들면 우리 코드죠.
아, 그렇죠.
뒷단에서는 정말 개같이 연구하는데 나온 거 보면 몇 문장밖에 안 되는 거고.
마치 코드와 같은 평양냉면이네요.
평양냉면은 코드가 같다.
근데 이게 또 가게마다 맛이 굉장히 다르기도 하잖아요, 사실.
그게 또 재미죠.
이게 고, 고기 향이 강한 데가 있고 이 다른 향이 더 강한 데가 있고.
예. 근데 진짜 그래서 또 매니아들은 그 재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별거 아닌 음식 같은데 너무 다 다르니까 어, 자기 거에 맞는 거 찾아가는 재미.
네. 네. 진짜 다 달라요, 가게마다.
육향이 센 거 좋아하는 사람, 연향이 센 거 좋아하는 사람.
음.
네. 저는 맑고 투명하고 아주 저 뒤에서 향이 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는 좀 육향이 센 걸 선호하는 스타일. 저는 요거보다 조금 더 세면 저는 훨씬 더 제 스타일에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고기 파시니까.
네.
아, 이 집 존맛이네요. <laughs> 이 집은 미슐랭 가이드 거기에 작년에 의해서 올해도 오른 집의 본점이거든요.
음.
역시 맛있네요.
어떻게 하다가 평양냉면을 좋아하시게 됐어요?
평양냉면
네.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음식이잖아요.
맞아요. 매니아는 엄청 매니아고 싫어하는 사람은 극혐하죠.
음.
그걸 왜 먹냐고 막 비아냥거리고, 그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언젠가 음식에 대한 취향이 좀 바뀐 게 원재료에 집중한 음식들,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게 정말 작은 터치를 하면서도 맛을 극대화하는 거, 그런 거를 느끼게 된 다음부터는 그런 관련된 음식만 찾았는데 딱 평양냉면이 되게 맛이 슴슴하잖아요.
네. 음. 음. 어. 네.
아, 근데 이게 겉으로는 심플한데 그 뒷단에 엄청난 노력이 있다는 걸 딱 알게 되면서 이제 머리랑 어떤 혀가 결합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 됐죠.
맞습니다. 음. 먹는 방식에 대해서도 되게 논란이 많은 음식이기도 하잖아요. 한번 좀 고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스타일대로.
아이씨, 결국, 결국 먹방 아니었구나.
<laughs>
나 이럴 줄 알았어.
어쨌든 먹방이니까 완냉.
완냉입니다. <laughs> 아무것도 안 넣는 파도 있고 식초를 쳐서 먹어야 된다.
음.
다대기를 쳐서 먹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작년도에 가장 트렌디한 음식, 맛을 아는 미식가라면 평양냉면을 먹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방송이고 뭐고 갑자기 퍼뜨려갖고 거기다가 남북 정상회담 때 또 평양냉면이 이슈되면서 그냥 어, 면스플레인이라고 해서 면과 뭐 explain 합성어인데 참 이 먹으려고 하면 하여튼 존나 설명이 많은 족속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너도 나도 다 평양냉면. 그렇죠. 면스플레인이라뇨 막.
<laughs> 가위 대지 마 멍청한 거사, 국물부터 마셔 멍청한 거사, 야, 야 뭐 나무젓가락 안 돼 이러면서 존나 말이 많던 족속들이 많죠.
식초 너무 안 돼.
별로였죠.
어떻게 먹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 아예 기본 원리 같은 거를 안 배워야 된다고 생각은 안 해요. 재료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본연의 맛을 즐기기 위해서 원리를 아는 건 중요한데, 원리를 안 다음부터는 개인 정말 취향인 거죠.
맞습니다.
기본 원리 정도를 설명이 아니라 공지 정도 해줄 수 있죠.
음. 그쵸. 그쵸.
아, 이게 그 육향이랑 메밀향이 있어서 한번 순수하게 한번 먹어봐, 이 정도 해야 되지.
음. 그렇죠.
저한테 평양냉면은 뭐냐면 정신적인 측면이 하나 있고 미각적인 측면이 있어요.
음. 음.
정신적인 측면은 뭐냐면 이걸 먹으면서 저는 사업적, 상품적 영감을 많이 받아요.
음.
뒤에서는 어마어마한 노력, 근데 겉으로는 너무 심플함.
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상품이랑 사업은 다 그런 것들이거든요. 원작자의 의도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일단 내가 안 넣고 원작자의 의도대로 먹는, 그게 이제 제가 그 정신적인 걸 따라하는 거고요.
음. 음.
두 번째는 미각적인 건데, 저는 쾌락주의자잖아요.
음.
스터디 코드가 추구하는 건 중추쾌감, 말초쾌감이니까. 근데 이 감각도 저는 훈련을 해야 된다고 봐요.
음.
저 뒤에서 느껴지는 육향, 메밀의 미묘함, 음. 매일 날씨마다 달라지는 느낌, 가게마다 다른 거, 그러면서 이 감각을 되게 훈련, 훈련시키는 그런 거죠.
음.
그래서 평양냉면은 저한테는 뭐냐면 사업적인, 그리고 인생적인 음. 나를 각성시켜주는 각성 음식?
어.
<laughs> 진짜로 저는 어, 저는 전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먹는 거지, 이렇게 먹어야 무조건 맛있다, 그렇진 않아요.
평양냉면 먹으러 왔다가 인생을 또 배우고 갑니다. <laughs> 음. 음. 맞습니다.
어. 식초 넣고 겨자 넣고 먹는 사람은 다만 물어보죠.
음. 왜 그렇게 먹는?
너는 왜? 뭐랄까? 아, 이렇게 말할까요? 그냥 생각 있는 취향과 생각 없는 취향이 있는 것 같아요.
생각 없는 취향? <laughs> 그냥 단순한 호불호와 마음에서 우러나오고 이유까지 있는 취향.
예. 예, 이거는 저도 좀 고민해봐야겠지만, 저는 왜가 없는 취향은 취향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라고 그냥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음. 한때 막 유행하는 음식들이 많잖아요.
음,
그런 것들 보면 다 신기해요. 다 전 국민이 마라탕 좋아하고 <laughs> 전 국민이 흑당 버블티 좋아하고.
맞아요. 근데 이제 금방 꺼진다는 거는 그게 진정한 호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죠. 음.
저는 먹어보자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정보를 얻고 어 다들 먹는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건 괜찮은데, 나도 먹어봐야지 거기서 끝.
경험이니까. 음.
그래서 끝나면 뭐가 문제죠?
이게 먹고 거기서 끝나니까 계속 그런 <laughs> 실수를 하는 거죠. 또 따라가서 또 먹고 또 따라가서 또 먹는데, 맛집에 가서 맛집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한 번 더 나가서 내가 싫으면 왜 싫어하는지, 좋으면 왜 좋아하는지 거기까지 연결돼야 된다는 거죠.
아, 음,
저도 고기 국물이니까 내가 좋아하는구나, 이걸 알면 저는 또 다른 고기 국물 요리를 또 찾아 먹을 볼 수 있는 거고.
음, 아, 그렇죠. 반대로 선입견에 휩쓸려서 난 안 먹어, 뭐 이런 것도 문제.
음.
그런 사람 되게 많잖아요.
맞습니다. 어.
먹으면서도 몸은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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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막 말이 헷갈려. 막 맛있다고 맛있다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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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맛있어, 맛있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모험심이 없다고 해야 되나?
음.
인생에 즐길 게 이렇게 많은데 딱 좁혀놓고 그대로 사는 거야 그냥.
그럼요. 음. 저는 평양냉면 <laughs> 먹을 때 저스트 고기의 향.
그냥.
<laughs> 전 진짜 온전히 고기 향을 즐기기 위해서 딴 걸 안 넣고 먹거든요.
음.
보셨겠지만 반찬도 안 먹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안 치고 먹는데, 그냥 이 음식을 즐기는 데에는 나는 이렇게 먹는 게 맛있다, 이게, 이게 명확해야 된다고 봐요.
나만의 이유로 먹는 게 제일 좋은 거죠.
맞습니다. 이유 있는 취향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했는데 그게 있으면 뭐가 좋나요?
한 번뿐인 인생에서 한 번뿐인 식사인데 정말 그 순간 극대화된 충만감과 쾌감으로 먹을 수 있죠.
음.
그러니까 한순간 한순간을 소중히 한다가 만약 인생에 돼 있으면 저는 음식을 한번 먹을 때에도 생각 없이 본능적으로 먹으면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일주일에 스물한 끼 딱 정해져 있는데 그게 뭐 말초쾌감일 수 있지만, 그런 것조차 온전히 백 퍼센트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면 그게 또 뭐 중추 쾌감으로도 연결될 수도 있고, 음식을 먹을 때도 이런 자기 취향을 찾아가면서 왜 이런 음식을 좋아하는 이유 있는 이 취향을 찾아가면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저는 우리 캐치프레이즈가 크게는 두 개로 돼 있다고 봐요. 대충 남들처럼이 아닌, 그 다음 제대로 알고. 그러니까 대충 남들처럼 살면은 자기가 안 행복해져요.
음.
자꾸 남의 입맛에 기준을 맞추고 남의 설명에 기준을 맞추고 자기께 확실해야 그냥 정말 내가 행복한 대로 살 수 있는.
맞습니다. 음. 음.
이, 아, 근데 이게, 이게 우리 스타일인 것 같아.
먹방으로 <laughs> 시작해서. 그렇죠.
엄청 맛있게 먹네, 많이 먹네, 이게 우리 먹방이 아니라 자, 저 평양냉면 한 그릇 갖다 놓고 말 존나 많네, 생각 존나 많네. 중요한 건 제대로 알면 삶의 지평이 넓어진다.
맞습니다. 제대로 알고 사세요. 오늘 저녁에 뭘 먹든 그 음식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스터디 코드식 먹방인 것 같아요.
네.